오늘의 말씀은 에스라 1장에서 5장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과의 언약을 잊었고 그 결과 나라가 무너지고 백성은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잊지 않으셨습니다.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움직이셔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성전을 다시 세우라 하셨습니다. 스룹바벨의 인도로 백성은 고향으로 돌아왔고 무너진 터 위에서 성전 기초를 다시 놓았습니다. 하지만 방해는 끊이지 않았습니다. 공사는 멈추고 백성의 마음도 흔들렸습니다. 그때 선지자 학개와 스가랴가 일어나 백성에게 하나님의 약속을 다시 상기시켰습니다. 스룹바벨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붙들고 다시 성전 건축을 청원했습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그들과 함께 계셨습니다. 회복의 조짐이 예루살렘에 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은 무너진 자리를 다시 세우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포기해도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회복의 시작은 언제나 돌아옴에서 시작됩니다.